최근 동아시아는 연이은 태풍과 극한 기상현상으로 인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태풍 8호 꼬마이는 중국 상하이에 상륙하여 도시 곳곳에 홍수 피해를 남겼습니다. 상하이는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도시 중 하나로 비록 꼬마이가 비교적 약한 열대저기압이었더라도 이런 대도시에서는 일시적인 강우나 해일만으로도 교통과 전력, 생활 전반에 큰 혼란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태풍 9호 크로사는 또 다른 인구 밀집 지역인 일본 도쿄를 향해 북상 중입니다. 우리나라도 인구 밀도가 높은 나라 중 하나지만 다행히 이번 태풍 경로에서 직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일본은 기상재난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기록된 도쿄의 최고기온은 무려 41.1도로 이는 2018년에 세운 기준 최고 기록을 7년 만에 경신한 수치입니다. 폭염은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이며 다음 주 예보된 한 차례의 비가 잠시 기온을 낮출 가능성은 있으나 근본적인 더위 해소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 8호 꼬마이는 북상하면서 해상에 강한 남동풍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그로 인해 해상에는 매우 높은 파도가 일고 있습니다. 바다 자체를 휘젓는 듯한 모습으로 해양 활동이나 연안 지역의 안전에 주의가 요구됩니다. 더불어 태풍 9호 크로사는 해수면을 상승시키며 험한 파도를 동반하고 있어 해양 재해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캄차카바고 인근에서 발생한 규모 8.8의 강진으로 인해 쓰나미 경보가 아직 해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태풍이 유발한 높은 파도와 만조 시간대가 겹치고 여기에 쓰나미까지 밀려온다면 그 결과는 상상 이상으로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연안 지역 주민과 해상활동 종사자들의 철저한 대비가 절실합니다. 현재 태풍 9호는 오가사와라 제도 부근에서 북상 중이며 일반적으로 태풍은 육지에 상륙하면 수증기 공급이 차단되고 지형 마찰에 의해 빠르게 세력이 약화됩니다. 그러나 만약 태풍이 예보된 경로보다 더 북쪽으로 이동하게 될 경우 간토지방 나아가 도쿄를 직접 강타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태풍의 경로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위치와 강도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이 고기압이 약화되거나 동쪽으로 수축하게 되면 태풍은 북동쪽으로 방향을 틀어 전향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한반도나 일본 열도 북부 쪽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다른 변수로 작용하게 됩니다. 무더위, 태풍, 지진, 쓰나미 등 복합 재난 상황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시기입니다. 기상 상황은 시시각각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태풍의 경로와 강도는 미세하게 조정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와 언론, 시민 모두가 긴장을 늦추지 말고 최신 기상정보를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대비책을 철저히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전국 주요 지역 태풍 및 기상 전망, 태풍 8호 9호 및 폭염 관련.
서울특별시 수도권. 현재 뚜렷한 태풍의 직접 영향은 없으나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위치하며 무더위 지속. 체감온도 35도 이상, 일부 지역에서는 밤에도 30도 이상 유지되는 열대야 예상. 다음 주 초반 한 차례 소나기 가능성 있으나 폭염 해소에는 미미. 강원도. 동해안 지역은 태풍 영향으로 높은 파도 주의. 강릉, 속초 등 동해안은 순간풍속 강해질 가능성. 내륙은 대체로 맑고 무더위 지속. 충청도, 충북, 충남. 낮 최고 기온 34도에서 36도 예상. 일사병, 탈진주의. 한때 구름 많고 오후에 국지성 소나기 가능성. 농업 및 산림 지역에서는 건조주의보 지속. 전라도, 전북, 전남. 태풍의 간접 영향권으로 남해안 중심으로 바람 강하게 불 가능성. 해안 지역 파도 높음, 조업이나 선박 활동 자제 필요. 내륙 지역은 폭염 지속. 경상도, 경북, 경남. 경남 남해안은 태풍 9호 크로사의 간접 영향권으로 들어갈 가능성. 포항, 울산, 부산은 해수면 상승 및 만조 시간대 겹칠 경우 침수 피해 가능성. 내륙 지역은 36도 이상 오르며 건강관리 필요. 제주도, 태풍 8호 꼬마이의 영향이 가장 먼저 나타난 지역. 현재 해상에는 강한 남동풍과 매우 높은 파도 지속 중. 관광객과 선박 운항 통제 필요, 항공편 지연 가능성 높음. 해상특보, 동해 남부, 남해 동부, 제주 남부 해상 중심으로 풍랑경보 또는 주의보 발효 가능성. 파고 3에서 5m, 일부 해상 6m 이상 예측. 종합 권고사항. 모든 지역에서 무더위 대비 건강관리 철저. 해안가 및 저지대 거주자, 태풍 및 해일로 인한 침수 피해 대비 필요. 기상청 및 지방자치단체의 실시간 정보 수시 확인 요망.